체크 표시 기아 소렌토 2026 800 voice over prompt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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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디오 마이크 voice over script prompt 기아 소렌토 2026. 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2026 기아 소렌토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캠핑과 패밀리카, 그리고 하이테크 SUV를 동시에 꿈꾸는 분들에게 소렌토는 언제나 최고의 선택지였죠. 이번 2026 모델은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 기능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새로운 소렌토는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을 강조했습니다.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전면부는 강렬한 LED 헤드램프와 디지털 tiger nose 그릴이 결합되어 강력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날카롭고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으로 SUV다운 강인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wide한 tail lamp와 입체적인 rear 범퍼로 더욱 안정감 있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차체 크기도 넓어졌습니다. 휠베이스가 길어지면서 실내 공간이 한층 더 여유로워졌고 20인치 대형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더욱 당당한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새로운 색상 팔레트 또한 준비되어 있어 소비자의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보겠습니다. 2026 소렌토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스마트한 공간으로 완전히 재탄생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파노라믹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27인치의 와이드 스크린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미래지향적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소재 또한 프리미엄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감과 지속가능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리고 기아 커넥트 AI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dual 모니터와 고급 사운드 시스템도 탑재되어 패밀리 SUV의 진면목을 보여줍니다. 또한 시트는 전좌석 통풍과 열선 기능이 지원되며 2열과 3열 공간도 성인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넓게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을 보겠습니다. 2026 소렌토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2.5 터보 엔진, 디젤 모델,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은 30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연비 또한 효율적으로 개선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전자식 AWD 시스템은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하며 서스펜션 세팅도 한층 더 부드러워져 승차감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최신 기술이 총집합되었습니다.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360도 서라운드 뷰 모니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아 최초로 AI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졸음 운전이나 주의 산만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경고해 줍니다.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들을 위한 안전성 강화가 돋보입니다. 충돌 시 뒷좌석 승객 보호를 위한 에어백이 새롭게 추가되었고 차체 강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캠핑과 레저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소렌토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넓은 적재 공간과 다양한 수납 솔루션, 그리고 파워 아울렛이 제공되어 야외에서도 전자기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루프탑 텐트나 사이클 캐리어, 그리고 다양한 캠핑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됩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 기본형 약 3,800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5,500만 원까지 예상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약 3만 달러 후반부터 5만 달러 초반 사이로 책정될 전망입니다. 정리하자면 2026 기아 소렌토는 디자인, 공간, 첨단 기술, 그리고 안전까지 모든 면에서 진정한 풀 체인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패밀리 SUV로서의 실용성과 캠핑카 못지않은 활용성, 그리고 고급 SUV에 버금가는 첨단 기능까지 갖추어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소렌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미래 자동차 소식을 받고 싶다면 Auto Garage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오토 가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